안녕하세요. 다육사랑 홍옥사랑입니다. 제가 어제 올린 영상이 문제가 생겨가지고 제가 삭제를 했습니다. 방문 많이 해주셨는데 너무너무 죄송해요. 제가 이 영상 다시 음성으로 녹음해가지고 다시 올립니다. Ebony 너무 예쁘게 물이 들었죠? 아주 오렌지색으로 물이 들고 있어요. 작년에 이런 색깔이 아니었었거든요. 너무 예쁩니다. 9월 16일 날 구매한 에보니인데요. 얘도 이렇게 처음에 들을 때는 조금 더 이색이 아니었었는데 더 연두빛이 더 많이 났었는데 지금은 더 초록빛으로 변해버렸어요. 거의 립스틱처럼 그렇게 생겼어요. 얘도 이제 몇 달 전에 구입한 애인데 정말 얼마나 폭풍성장을 했는지 아주 보기에는 엄청 생동감이 있어 보여요. 앞으로 이제 몇 달밖에 안 키웠으니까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 그건 저도 잘 몰라요. 제가 지켜보고 있어요. 보기에는 너무 멋집니다. 제가 몇 개 사가지고 합식을 했는데 그 안에 조개 껍데기라든가 이렇게 널널하게 장식을 했었는데 하나도 안 보여요. 다 애들이 워낙 많이 커져가지고 로제트가 많이 커져서 잎장 라인도 붉게 물들고 몇 달 안 됐어도 물도 많이 들고 멋집니다. 창 특유의 수형으로 아주 멋집니다. 앞으로 더 예쁘게 변했으면 좋겠네요. 얘는 매혹의 창. 제가 홈디포에서 아가보이데스라고 여러 개를 많이 샀어요. 샀는데 다 제각각 이름이 조금씩 다르면서 아가보이데스인데 제가 키워보니까 제각각 또 다 자라면서 달라요. 제각각 다 매력이 있습니다. 조금씩 이름이 다른데 어차피 다 이게 아가보이데스예요. 그냥 매혹의 창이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손톱은 붉게 물들고 나중에도 물 많이 들면 검붉게 물이 들더라고요. 잎장은 이렇게 노리끼리 하고 얘도 이제 약간 붉은 빛이 나죠.
그래도 이게 아주 빨간색보다도 이런 색도 참 예뻐요. 매력 있어요. 손톱이 까맣게 물들고, 얘는 이제 얘도 에보니예요. 미국에서 산 에보니들은 이렇게 한국하고 좀 달라요. 에보니 핑크팁스. 지난달까지만 해도 연두빛이었는데 핑크빛으로 이렇게 제법 많이 물들었어요. 오늘 보니까 조금 더 많이 들었더라고요. 어제 새벽에 온도가 좀 떨어졌었거든요. 이번 주 내내 보면은 1도, 2도 그런 식으로 온도가 좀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낮에는 따뜻해요. 얘는 이제 긴잎적성 큰언니 다육님께서 보내주신 거 너무 예쁘게 적응하고 있습니다. 옆에 있는 방울복랑금은 플로리다 백수님께서 보내주신 건데 이제 뿌리 활착이 됐는지 예쁘게 자라고 있어요. 이 마디바도 너무 예쁘죠? 플로리다 백수님께서 보내주신 거. 레드왁스도 아간데도 물들고 있네요. 얘도 아가보이데스예요. 너무 예쁘죠? 같은 아가보이데스라도 이렇게 달라요. 얘는 이제 로메오 루빈이라고 지금 얘 들인 지가 지금 한 달 됐을까요? 분갈이 한 지가. 이제 저번보다 좀 더 자란 것 같죠? 이제 뿌리 활착은 했는가 봐요. 얘도 골든 마리아 철화. 진짜 작아요. 작은데 예쁩니다. 매력 있어요. 얘도 아가보이데스. 얘도 아가보이데스 엣지인가 뭐 그런 건데 그냥 편하게 아가보이데스라고 부르면 돼요. 자구들이 많이 달렸습니다. 옆에 있는 천대천송도 있고 황홀한 연꽃도 있고, 제가 아가보이데스 종류만 촬영을 한 건데 옆에 있으니까 다 같이 영상에 담겼네요. 얘도 아가보이데스예요. 얘는 마운틴 크레스트인가 거기서 좀 저렴하게 399씩 주고 산 것 같아요. 세일해가지고 하나에. 너무 예쁘게 한동안 엄청 꽃 예쁘게 화려하게 폈었는데 지금 꽃은 다 지고 그냥 붉게 있네요. 얘는 세디베리아 하이브리드인데 이 위에 제일 꼭대기 있는 애가 제가 홈디포에서 하나 산 거예요. 그런데 이제 얘들은 다 자구가 나와가지고 이제 분생으로 푸짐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제 날이 더 추워지면 더 붉게 물들어요. 얘도 빨갛게 물들어요. 작년에 물든 거 봤었거든요. 얘는 이제 의자심이나 뭐 애심 이런 거 같은 건데 하이브리드예요. 그래가지고 살사라고 여기 위로 이름이 있어요. 살사. 아, 저 오늘 이거 촬영한 날 어저께 바람이 얼마나 많이 부는지 자, 엄청 시끄럽게 바람 불더라고요. 흔들흔들 아주 그냥 촬영하기도 힘들 정도로 바람이 많이 불었습니다. 라밀레떼 철화. 아, 너무 오묘하게 물이 들었죠. 빨주노초 파남보가 다 있는 느낌이에요. 작년까지도 이렇게 예쁘게 물들지 않았는데 얘가 지금 3년 키운 거거든요. 이게 지인께서 조그만 거 주신 건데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지금 이 화분에만 있는 게 아니고 한 귀퉁이 떼어가지고 또 심어놓으면 1년 후에는 진짜 엄청나게 많이 커져요. 아, 영상이 빨리빨리 돌아가니까 녹음하는 게 어렵네요. 제가 말이 느려서 그런가. 레이디핑거 제가 두 개 산 건데 하나는 더 이렇게 물이 덜 들고 하나는 더 물이 많이 들고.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제가 만져보니까 잎장이 짱짱하게 물이 올랐고 얘는 아직 잎장이 물렁물렁 하더라고요. 똑같이 물 먹어 저번에 비 왔을 때 똑같이 물 먹었는데 물 흡수를 잘 못하는지 그래서 그런지 얘는 물이 더 많이 들었어요. 레드왁스 자구들 분리한 거 저번에 빗물 먹고 뿌리 활착을 제대로 해가지고 엄청 보기에도 생동감 있어 보입니다. 잎장도 좀 물이 살짝 들어가는 것 같고 얘도 이제 아이오이가사로 제가 산 홍상생수들 많이 자랐어요. 얘는 이제 자구 분리한 애들 레드왁스도 있고 미란다도 있고 얘는 미란다. 잎장이 넓은 건 좀 미란다고 잎이 좀 뾰족하고 길고 잎이 짧은 거는 좁은 거는 레드왁스고 비 맞고서 아주 잎이 통통해지고 많이 자라고 요거 보세요. 자구도 새끼가 새끼를 낳고 있습니다. 참 신기해요 진짜. 얘도 미란다예요. 제가 미란다에도 여기도 미란다도 몇 개 구입했었거든요. 구입해가지고 미란다 같은 건 홈디포에서 저렴하게 팔으니까 보통 3, 4불대 하잖아요. 제일 싼 게 미국에서 제일 싸게 살 수 있는 게 그 정도 금액이에요. 무슨 다육이든. 창다육 미란다라든가 아가보이데스는 좀 싸게 나오더라고요. 그래도 자구를 많이 달고 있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똑같은 날 샀어도 물듦이 다릅니다. 지금 다육들 보면 잎장이 많이 상처나고 보기 흉한 애들이 있죠. 우리 집이 도토리 먹는 애들이 자꾸 땅 판다고 도토리 감춘다고 잎장을 자꾸 건드리고 망가뜨려 가지고 창다육들이 지금 엉망입니다.
얘는 홍상생술. 제가 좀 비싸게 주고 산 건데 너무 예뻐요. 얘는 살 때부터 좀 컸어요. 더 많이 자라진 않았어요. 근데 이쪽에 지금 이쪽 선반 있는 데가 서양 해 넘어갈 때만 해가 조금 잠깐 비치기 때문에 오히려 지난번 해가 많이 좋을 때보다 좀 오히려 더 초록해진 느낌? 그래도 이제 날씨가 기온이 떨어지면 더 빨갛게 물들 거예요. 아, 너무 멋진 멕시코 마리아. 환엽 멕시코 마리아인데 잎장도 넓고 이 손톱 좀 보셔요. 여름에 봤던 마리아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아주 검붉게 변하고 있습니다. 손톱도 엄청 뾰족해요. 창의 매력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얘도 크리스마스 제가 5개 사가지고 2개는 하나씩 따로 심고 3개는 같이 심었는데 하나씩 심은 애가 훨씬 더 이쁘네요. 색깔도 더 이쁘게 나고. 얘는 스칼렛. 얘도 제가 한 군데 다 심을 데가 없어서 다 몰아 심어줬습니다. 이제 뿌리가 깨가지고 잘 자라고 있어요. 한참 뭐든지 한참 다육들이 자랄 때는 이렇게 뿌리 잘 안 들어요. 좀 더 이제 자라고 먹어야지. 얘가 훨씬 예쁘죠. 크리스마스 하나씩 심어놓은 거. 제가 이 캔 화분 캔에다 시멘트 입혀가지고 만들어 놓은 데서 심었는데 저 뒤에도 그렇고 뒤에 화분도 보이죠? 그것도 다 캔이에요. 캔에다가 제가 시멘트 입혀가지고 키우고 있는 거예요. 너무 멋집니다. 옆에 있는 애 보면은 얘는 프랭크 라일레트. 너무 멋있죠? 얘도 보기에 뭐 홍상생술이나 그냥 멀리서 보면 빨갛게 물들면 똑같더라고요, 거의. 얘는 이제 여름에 들이네 10불씩 주고 하나에 10불씩 주고 들이는데 지금 한참 성장을 하냐고 초록초록해요, 아직은. 근데 이제 예뻐질 거예요. 얘도 아가보이데스. 같은 아가보이데스라도 잎장도 다르고 자꾸 생기는 것도 좀 다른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에 3개 심하네요. 확실히 하나 심은 애하고 물림이 다르죠? 각자의 매력이 다 따로 있어요. 보면. 저희 집에서 제가 3년 동안 키운 립스틱. 얘도 지인이 자구 떼어서 준 건데 이렇게 많이 자라가지고 여기서 제가 다 자구를 9개를 분리해서 키우고 있습니다. 확실히 자구를 떼어내 주니까 이 모구가 색깔이, 물듬 색깔이 확실히 예쁜 것 같아요. 많이 달고 있을 때보다.
이렇게 해서 영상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